안녕하세요, 라푼젤입니다. 요즘 겨울철에 또 별미가 여기 물메기예요. 물메기는 마트나 시장 가면 이렇게 깨끗하게 손질해서 줘요. 그래서 집에서 식초 한 숟가락 떨어뜨려 가지고 살짝 가볍게 헹궈 내시면 돼요. 이거는 뭐 비리지도 안 하고 손볼 게 없어요. 이렇게 다 깨끗하게 손질해서 줘요. 이제 껍질 싫으시면 이런 껍질이 붙어 있는데 떼주시고 하거든요. 이거를 가지고 제가 오늘 또 시원한 해장국을 한번 끓여 볼게요. 무 넣고, 요즘 무 넣고 끓이면 정말 비린내도 없고 애들도 잘 먹고 어르신들 이것도 끓여주면 정말 좋아하세요. 그래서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여기 무는 너무 크죠? 반으로 쑥 잘라서 무를 조금 잡고 요렇게 딱 썰으시면 돼요. 이렇게 돌아가면서 그냥 이게 힘드시면 그냥 네모로 그냥 쓰시면 돼요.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하면 이게 쉬워요. 또 무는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, 여기에 이제 시원하고 또 깔끔하게 청양고추 씨 안 빼셔도 돼요. 씨가 싫으시면 한번 헹궈내면은 씨가 쭉 다 빠져요. 여기에는 시원하게 그냥 미나리를 조금 있으면 넣고 없으면은 대파 하얀 부분만 좀 넣으시면 돼요. 저는 미나리가 있어서 미나리를 조금 사용할게요. 요렇게만 넣으셔도 돼요. 양파는 굳이 안 넣으셔도 돼요. 약간 이 냄비에 물 넣으시고 여기 다시마를 살짝만 끓이다가 그 무를 여기 넣어주시고, 다시마는 조금 있다가 활 끓으면 꺼낼 거고요. 무는 이제 팔팔 끓으면 고기를 넣어줄 거예요. 이렇게 좀 팔팔 끓죠. 그러면 다시마는 건져내 주시면 돼요. 이제 요때 여기에다가 생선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. 요 고기를 넣고 오래 끓이면 안 돼요. 살이 퍼져서 여기에다가 바로 마늘 좀 넣으시고, 고추 조금 넣으시고, 그 다음에 참치 액젓, 이제 나머지 간은 집간장이나 천일염으로 간을 보시면 돼요. 다 익어갈 때 간을 좀 다시 한번 보세요. 이렇게 팔팔 이제 생선이 살이 다 익었다 싶으면 식초를 한 숟가락 넣어주시고, 미나리도 좀 넣고, 이렇게 해서 불을 끄시면 돼요. 간은 식성에 맞게 다시 꼭 보셔야 돼요. 이렇게 제가 물메기 탕을 시원하게 끓였습니다. 드실 때는 여기 식초를 조금 좀 하면은 상큼하고 더 맛있어요. 이렇게 해서 추운 겨울에 또 따끈하게 몸보신할 수 있는 이 물메기탕, 요즘 시장에 가면 많이 나오고 가격도 저렴하더라고요. 이렇게 해서 또 가족들 또 시원한 몸보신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다음에 뵙겠습니다.